네, 다음은 충북의 주요 현안에 대한 도민의 여론을 살펴봤습니다. 지난해 말 최대 화두였던 무상급식과 영재학교 육성, 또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한 민심을 송근섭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말 충청북도와 교육청의 예산 갈등으로 번졌던 초중고등학교 무상급식. 일단 올해는 기존 합의안 대로 충청북도와 교육청이 분담하기로 했지만 민선 8기 이후로는 어떻게 지원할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무상급식 예산을 누가 지원해야 하는지 충북 도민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중앙정부가 국비로 지원해야 한다는 응답자가 39.2%로 자치단체와 교육청이 분담해야 한다는 의견보다 많았습니다. 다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선 자치단체와 교육청이 지금처럼 분담해야 한다는 응답자가 더 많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충청북도와 교육청이 무상급식과 함께 합의했던 인공지능 영재고등학교 육성. 이번 여론조사에서도 충북에 영재학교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반대 의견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영재학교에 긍정적인 답변이 많았고 특히 60세 이상에선 필요하다는 응답이 72.8%에 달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자영업자 등의 피해가 이어지는 가운데 여론조사 응답자의 64.9%는 충북형 재난지원금을 별도로 지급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모든 직업군에서 재난지원금이 필요하다는 응답이 우세한 가운데 자영업자는 찬성 의견이 73.9%에 달했고 반대 의견은 농림수산업 종사자가 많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KBS 청주방송총국이 K스탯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달 28일부터 사흘 동안 충북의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 조사했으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KBS 뉴스 송근섭입니다.